근데 여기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X-T3에 이어서 제가 X-T4도 구매를 하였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기종이 X-T4인데요. X-T4부터 새롭게 들어간 이터나 블리치 바이패스, X100V부터 들어간 클래식 네가, T3에는 둘 다 없었죠. 후지필름 카메라들은 이 필름 시뮬레이션만으로도 충분히 구매력이 있는 그런 카메라인데요. 그리고 T3랑 비교했을 때 영상 제작자로서 T4가 얼마만큼 좋아졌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샤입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는 X-T4로 얼마 전에 출시된 후지필름의 뜨끈뜨끈한 따끈따끈한 카메라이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X-T3에서 추가적으로 영상 제작에 필요한 손떨방 그리고 스위블 액정 등이 추가돼서 나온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업그레이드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후지필름을 사는 가장 큰 이유죠. T3에는 탑재되지 않은 필름 시뮬레이션이 2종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클래식 네거티브와 이터나 블리치 바이패스입니다. 이 두 가지 필름 시뮬레이션은 유저들한테 굉장히 좋은 호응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필름 시뮬레이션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컬러부터 보시죠.
Classic Negative는 X100V 기종부터 추가가 되었는데요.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필름 시뮬레이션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고 자주 사용하는 클래식 크롬과 비교해보자면 Classic Negative는 하이라이트 대비는 더 강하고 밝게 찍히며 암부는 보다 덜 묻히게 촬영이 됩니다. 암부 디테일이 보다 잘 보이게 촬영이 된다는 거죠. 이를 통해 클래식 크롬의 우아하고 딥한 암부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충분히 대비는 있지만 암부의 느낌은 살아있는 느낌으로 촬영이 됩니다. 컬러는 클래식 크롬보다 teal and orange 쪽으로 컬러를 모아주기 때문에 보색의 컬러 scheme을 통한 대비가 생기면서도 화사한 느낌보다는 보다 차분하고 정돈된 영화 같은 느낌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Classic Negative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많은 후지 팬들이 벌써 여기에 매료가 되었죠.
다음은 이터나 블리치 바이패스를 살펴볼게요. eterna color와 거의 비슷하지만 블리치 바이패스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채도가 낮고 contrast는 높은 거친 잿빛의 느낌으로 촬영이 됩니다.
하지만 둘 다 eterna color이기 때문에 채도를 빼고 luma를 조정하는 등의 방법으로 거의 비슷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 필름 시뮬레이션을 사용하고 싶으신 X-T3 유저들도 이를 참조하시면 꽤 보정으로 비슷한 효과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 올드보이 등의 영화에서 블리치 바이패스 기법이 사용되었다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어울리는 장면이나 상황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활기차고 밝은 장면 혹은 음식같이 채도가 높은 편이 좋은 촬영에서 보정 없이 이터나 블리치 바이패스 필름 시뮬레이션을 사용하는 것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절하게 사용을 하신다면 매력있는 필름 시뮬레이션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사실 X-T3와 X-T4가 둘 다 별도의 외장 레코더 없이 카메라만으로 영상 10비트 420 촬영, 외장 레코더 사용 시 422 촬영이 가능한 게 매력이죠. 이때 카메라만으로 f-log 촬영을 하시던 분들은 로그 영상 특유의 저대비 저채도 영상을 보면서 촬영했어야 됐는데요. 이번에 T4부터는 소니 카메라를 쓰면 로그 촬영 시 많은 분들이 사용하던 감마 표시 지원 기능, 즉 Rec 709로 컬러를 변환해서 보여주던 기능이 T4에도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f-log로 촬영할 때 보다 직관적으로 촬영이 가능한 거죠. T3에서 없어서 아쉬웠던 기능인데 작지만 요긴한 기능의 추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속 촬영, 슬로우 모션의 경우는 FHD 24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T3에서는 120프레임까지 가능했죠. 240프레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느린 슬로우 모션이죠. 초당 120프레임보다 화질은 다소 떨어집니다. 하지만 쓸만한 정도의 슬로우 모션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다음으로 OIS를 살펴보겠습니다. 손떨림 방지죠. 파나소닉의 GH5, S1H 카메라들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꽤 쓸만한 손떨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움직이면서 촬영할 경우 샷이 툭툭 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짐벌 대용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손떨방은 일반과 부스트 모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만히 촬영할 때는 부스트 모드가 더 유용합니다. 또한 광학식 손떨방에 더해서 추가적으로 전자식 손떨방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캐논 카메라의 전자식 손떨방처럼 쓰다가 없으면 아쉬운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도 광학식 손떨방만 있을 때 툭툭 튀는 느낌이 전자식 손떨방까지 켰을 경우 많이 감소가 돼서 훨씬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전자식 손떨방을 그냥 켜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자식 손떨방이기 때문에 물론 화각은 일부 크롭이 됩니다. 크롭 이야기가 나온 김에 X-T4에 크롭되는 정도를 쭉 모아봤습니다. 굉장히 크롭되는 조건들과 상황이 많죠. 이 점을 후지필름도 인지를 해서 크롭을 고정할 수 있는 메뉴도 생겼는데 이는 유저들의 편의성에 신경 쓴 배려라고 생각이 됩니다. swivel 액정은 많은 분들이 원했고 셀피 촬영 등을 많이 하는 요즘 트렌드에도 맞는 변화입니다.
지금 이렇게 swivel 액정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죠.
매우 반가운 변화이긴 하지만 영상 짐벌 촬영과 사진 작업 등에서는 T3 방식의 틸트 액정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swivel 액정을 좋아하기 때문에 반가운 변화라고 생각됩니다. AF는 T3의 0.06초보다 향상된 0.02초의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슬로우 모션의 고속 촬영에서도 작동하는 AF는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새롭게 추가된 초당 240프레임의 고속 촬영에서도 잘 작동합니다.
여전히 아쉬운 점은 상당히 괜찮은 AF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소니나 캐논 AF와 같은 wobbling이 없거나 적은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특정 상황에서 wobbling이 굉장히 심할 때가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짐벌 촬영 등의 경우에도 MF 전환을 항상 염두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근래에 출시된 렌즈에서는 보다 부드러운 느낌, organic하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으로 포커스가 전환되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AF 전환되는 느낌이 몽글몽글하다 할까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T3에 비해 T4는 두께가 약간 증가해서 그립이 나아졌지만 절대치로 보자면 여전히 그립이 얕은 느낌입니다. 화면에 캐논 보급기인 90D와의 비교를 보세요. 따라서 그립이 중요하신 분들은 여전히 그립을 추가로 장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배터리와 SD카드를 포함해서 무게는 T3에서 66g 증가한 607g입니다. 후면 디스플레이는 X-Pro3와 같은 162만 화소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상단을 볼 경우 가장 큰 변화이죠. X-T3의 측광 다이얼이 영상 사진 전환 다이얼로 바뀌었습니다. 영상을 찍는 사람들에게는 반가운 일이죠. 바디는 T3와 동일하게 방진 방습이 가능하고 Q키와 물리기능 키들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SD카드 슬롯 커버도 T4는 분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T3에서는 가능하던 여러 단자들이 있던 왼쪽 측면 커버는 분리가 불가능하게 바뀌었습니다. 또한 헤드폰 단자가 빠졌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작은 어댑터를 이용해서 연결을 해줘야 하는 점은 T3에 비해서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배터리는 T3에서 사용되던 NP-W126S 1260mAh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여기에 비해서 크게 증가된 2200mAh를 가진 NP-W235 배터리로 바뀌었습니다. 이로 인해 더 오랜 촬영이 가능해진 것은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X-T3의 중고가가 지금 X-T4 신품의 거의 2분의 1 가격밖에 안 돼요. 물론 중고와 신품을 비교하는 거는 무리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X-T3가 지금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게 지금 나와 있다는 거에는 뭐 이견이 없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한 대만 논다면 당연히 X-T4를 구매하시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괜찮은 손떨방과 swivel 액정, 그리고 커진 배터리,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구매력이 있는 카메라가 된 것 같습니다. 후지필름은 특히 오프라인 매장의 구매가와 온라인 구매가가 그닥 그렇게 많이 다르지가 않아요. 즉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직접 보시고 구매하셔도 후회가 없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후지필름 연남점 가시면 매장도 굉장히 크고 카페 같거든요. 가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저처럼 통장이 그만큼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매력적인 카메라라고 느껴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안개 낀 날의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춥고 무서워요. 자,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봬요.